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뻔치입니다. 드디어 오픈 스파링이 내일 모레, 드디어 토요일이죠. 토요일 1시에 개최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오픈 스파링의 취지는 프로 선수, 그리고 아마추어 선수, 그리고 동호인들이 모두 모여서 스파링 기술을 보여줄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오픈 스파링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프로 선수들의 박진감 넘치고 파워 있는 기술, 그리고 아마추어 선수들의 좀 스피디하고 좀 빠른 복싱, 그리고 동호인들의 열정과 패기를 볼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오픈 스파링 시간은 자, 토요일 1시 정통 복서들이 모여있는 우리 화곡동 복싱 바이러스에서 오후 1시부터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통해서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니 여러분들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직관하시고 못 오시는 분들은 라이브로 뻔치 페이스북과 유튜브 라이브로 재밌는 복싱 참관하시기 바랍니다. 당일 대진과 대진을 추천해가지고 스파링을 할 계획이고요. 비슷한 경력과 비슷한 실력의 선수들과 경기를 할 계획이고, 그리고 혹시나 몸에 문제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안전을 가장 우선시하기 때문에 꼭 저희에게 먼저 통보를 해주고 그날 상황에 따라 경기를 할 건지 안 할 건지에 대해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적 참여 선수로는 복싱 바이러스의 현 관장이자 WBA 아시아 챔피언인 이남준 선수의 경기도 저희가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현재 최근에 또 영상 이슈가 됐던 양현민 선수도 온다고 하니까 여러 프로 선수들의 경기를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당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못 오시는 분들은 꼭 라이브로 놓치지 마시고 페이스북과 유튜브에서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. 언제나 뻔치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더 재밌는 복싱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Not boxing is a crime. 자, 뻔치는 토요일 1시에 페이스북과 유튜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후.